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금일자 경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국농 전자랜드하고 인삼의 박빙 승부. 한 가지 이슈는 전자랜드의 장신 포워드 정효근 선수가 이번에 금일자 복귀전을 갖는 경기인데, 상대 전적은 2승 1패로 약간 앞서고 있는 바, 우선 최근의 경기를 한번 잠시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랜드는 직전 KCC에서 다잉 경기를 골밑 스탠딩 손만 닿으면 들어가는 득점을 놓치는 바람에 KCC에게 통안의 역전패를 원정에서 당했습니다. 최근은 2승 3패, 경기력도 썩 그렇게 좋지 못하고, 그 다음에 역시 원정에서 안양 인삼공사 역시 최근에 2승 3패 똑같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 오리온스 원정에서 석패하고 모비스 원정에서도 한 점차, 매경기 접전을 벌이면서도 운도 좀 안 따르고 상당히 고전을 하고 있고, 이 경기의 다음 스케줄은 보면은 역시 전자랜드는 원주 동부 원정이 일정이고, 그 다음에 KGC는 홈에서 이제 창원과 연달아서 삼성을 상대하는 일정, 비교적 원활한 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역시 박빙의 승부 끝에 전자랜드가 약간 우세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경기는 아니고 참고 삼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배구 대한항공 대 우리카드. 대한항공이 잘 나가다가 최근에 계속 한풀 꺾이면서 패하는 경기가 많고, 우리카드 역시 직전에 패했지만 역시 우리카드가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금일 경기도 우리카드가 풀엔 정도는 가능하지 않나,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이렇게 국내 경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축구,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축구 고배당, 역배당이나 무승부 무조건 배당이 좋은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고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EPL에서 세필드와 뉴캐슬의 대결, 홈에서 세필드가 정배당을 받고 있지만 이 경기 역시 뉴캐슬이 일방적으로 지지 않는 경기. 그러니까 뉴캐슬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뉴캐슬의 풀엔가 2.90대 역배당이 상당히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이거 뭐 정배당 가가지고서 부러지는 거 별로 기분도 안 좋고, 개인적으로 뉴캐슬이 풀엔 또는 역배당 승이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 다음 라리가 그라나다 승 2.2배하고 무승부 2.65배, 패배당이 3.10. 문제는 오사수나가 최근 수비 라인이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반면에 홈팀 그라나다는 최근 2연속 멀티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수비 라인이 좀 불안한 상태고, 이 경기 역시도 단통으로 본다면 고배당 오사수나의 무승부 고배당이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엔 실시간 추천 픽 배당 흐름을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좋은 경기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란에 자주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서는 실시간 픽과 그리고 조합 공유, 초대 기준은 일단 회원 가입 또는 일반 후원, 투네이션 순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금일자 마지막 비테세 네덜란드 리그 4위 10승 2무 3패 대 유트레흐트는 12 3승 9무 3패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의 전적은 4승 4무 4패, 이 경기 핸디캡은 0.25. 즉 무승부가 날 경우에 유트레흐트는 50%의 배당값을 가져가는 유리한 핸디입니다. 최근 흐름은 3승 2무 2패 보합세의 경기력, 직전 헤라크레스 원정에서 2대0 승리를 거둔 바 있지만 역시 홈 비테스는 고질적인 득점력이 개선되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매경기 홈에서 평균 득점 1.3골, 이거는 매경기 상대를 압도하지 못하는 경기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원정 위틀의 최근 1승 5무 1패, 좀처럼 지지 않는 끈끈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특이점은 상대가 멀티골로 공격을 해도 상대한테 멀티골로 실점을 해도 멀티골로 갚아주면서 홈 원정 가리지 않고 무승부를 양산하고 있는 팀으로서 양팀 모두 부상 또는 징계 선수도 없고 이 경기는 풀 전력으로 붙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홈 비테스의 공격수 루이스 오펜다 6골의 나머지 공격 자원들의 부진이 좀 길어지고 있는 바 홈팀의 공격 루트가 단조롭고 파괴력이 떨어진다는 점을 고려할 때 원정 수비 라인을 뚫고 득점하기 어렵다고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역시 원정 유트레 풀엔승이 1착으로 좋아 보이고, 개인적으로는 무승부 고배당, 그러니까 3.55배 무승부 고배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단통으로 무승부. 여기까지 저의 분석을 마치고, 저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회원 가입으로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